부국철강 한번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얘 무슨 주예요. 뭐 철강 주일 수도 있지만은 가장 철강보다 더센 재료가 뭐죠? 이낙연이죠. 이낙연. 이낙연 관련 주로 보통 이제 남선 알미늄이 있고 어 이제 부국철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산부토건도 있긴 있는데 얘는 좀 약해요 사실상. 남선 알미늄과 부국철강인데 원래는 남선 알미늄이 가장 셉니다 지금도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2인자가 부국철강이에요. 그러니까 남산 알미늄만 주시하도 부국처가 간데 분명히 남산 알미늄이 너무 많이 가다 보면은 부담스러운 가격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같이 볼게요 남산 알미늄. 자 보면요 지금 남산 알미늄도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은 문제는 지금 대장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살짝. 남산 알미늄 우로 가고 있어요 알미 우로. 보세요 여러분들. 남산 알미유가 이렇게 갔는데 얘는 사실상 시가총액이나 유통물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금방 상한가 찍어요. 그러면 남산 알미늄 갈 거냐? 남산 알미늄 가야 되는데 남산 알미늄이 지금 못 가요. 왜못 가냐? 왜 부국철방 가냐? 새롭게 너무 뻔하잖아요. 당연히 너무 너 여러분들 생각해도 어? 남산 알미유가 지금 상한가면 남산 알미늄 이제 사야지. 얘는 얼마 안 갔네. 이제 가겠네. 너무 뻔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드는 생각을 차트가 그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은 이거 당연히 돈을 못 벌래야 못벌 수가 없는 시스템인데 결국 다들 돈을 잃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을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갑자기 부국철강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대장급 적이 됐냐? 웃기죠. 어차피 뭐 남선알미 뉴랑 무선주 지금 사실상 바뀐 게 한동훈 관련 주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가는 게 맞아요, 정말. 보통 이제 본주가 먼저 치고 올라가다가 우선주가 확 치고 가고, 얘가 상가 찍고, 얘가 제자리 가죠. 근데 남사람이형 같은 경우는 본주가 치고 가기도 전에 이미 알미 우선주가 먼저 가버린 상황이라서 본주는 이미 재료성으로도 보기는, 아 제로는 가는데 모멘텀으로 보기가 좀 뭔가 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국철강이 한번더 주목을 받은 거예요. 근데 사실상 점상을 찍었잖아요. 점상을. 그러니까 이게 좀 수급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다른데, 뭐 말하기 나름이기도 하고, 현재 가장 중요한 건요, 재료가. 자 보세요. 이낙연 대표가 이제 민주당을 탈당하고 신당 창조를 할 거라는 그게 점점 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 이제 김부겸, 정세균, 뭐 이런 등판 기대감도 있고, 이준석 저 국민의힘 전 대표죠. 어, 이 양반이랑 또제3 지대 연대 기대감 해버리니까 안 가는 거예요. 범양건설도 있고, THN도 뭐, 있고 뭐, 등 있는데 결국은 이제 너무 뻔하게는 안 간다. 당연히 이런 종목은 없기 때문에 새력장난질는 작전주예요. 모든 정치 테만요 장난질이고 장, 작전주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기간애들은 절대 이런 거안 하고. 말 그대로 작전 세력만 다 여러분과 함께 매수매도 하면서, 어떤 다들 아시잖아요. 결국 제자리는 여기인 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끼리 나름 손절 가격을 잡아야 돼요. 이런 만약에 지금 들어가신 분들 있잖아요. 여기 있으신 분들도 있고, 수익 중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수익 중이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서 왜못 팔았냐. 어차피 여기가 강한 지지기 때문에, 맞잖아요. 여기 끝에서는 무조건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를 뚫는 확률과 부딪히고 떨어진 확률과 뭐가 더 강할까요? 한동훈 관련주처럼 이게 한동훈이 어마어마하게 파장이 큰 인물인 모를까 아직까지는 이낙연이 그렇게까지 파장을 크게 일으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생각할 게 지지 라인을 못 뚫는다 생각하고 안전하게 그냥 나는 매도하겠다 왜냐 꽤나 먹었으니까 맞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계서 물려 있다 하면은 언제 손절해야 되냐 여기에요 딱 여기 5천 라인 딱 여기 5천 라인이에요. 5천 라인은 조금 높은데. 조금 더 길게 볼수 있고. 그러면은, 왜냐면은 이게 점상 이 시조가로 된 부분이 5200 라인이거든요. 바로 시치고 시가 형성되고 아래로 왔다가 바로 올라간 부분이. 그런데 조금 더이 000, 0 0 라인이 정말 의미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5000 라인까지는 그래도 봐도 된다. 지금 들어가셔도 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손절폭이 끼키아 7% 내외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들어가도 상관 없습니다. 대신 5000원에 손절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뭐 차트도 볼 수가 없는 그런 애예요. 다들 뭐 5분봉, 10분봉 보고 하신분들이있는데 이거 보지 마세요. 주식에서는 무조건 1일봉 봐야 돼요. 큰 틀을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떠한 행동을 하면 돈을 잃고 어떠한 행동을 하면 돈을 법니다. 얘는 잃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잃고 있다면 분명히 이런 행동을 하고 있을 거고 벌고 있으면 이런 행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간단해요. 주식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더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행동을 바꾸면 되는데 이것만 하면 돼요, 진짜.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정말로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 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어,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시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거 진 제대로 한번 투자 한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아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V 뭐 매일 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삶에 올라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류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거보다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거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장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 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련 정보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 딱 단돈 이것만만딱 현금 준비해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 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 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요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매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i 걸 누르게 되면 비밀번호를 입력하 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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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어 n k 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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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i 광고업자, 타업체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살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하고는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지 이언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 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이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어마한 거. 이 복리 마법만 느껴보신다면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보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로 적어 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제더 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이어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빌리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빌리번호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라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